안녕하세요. 알면 쉽죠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삶을 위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 바로 뇌 건강에 대한 음식 궁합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혹시 식탁에서 아무 생각 없이 드시던 조합들이 우리의 뇌에 독이 되거나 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치매를 예방하고 뇌를 맑게 하는 최고의 음식 궁합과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궁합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정보는 단순히 건강 상식을 넘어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먼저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음식 궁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들기름과 두부입니다. 이 조합은 뇌 건강에 있어 그야말로 환상의 짝꿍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 보호와 염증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들기름은 쉽게 산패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이때 두부가 등장합니다. 두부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한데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들기름의 산패를 막고 오메가-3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 저하를 늦추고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두부 위에 들기름을 살짝 뿌려 드셔보세요. 두 번째 최고의 궁합은 카레와 후추입니다. 카레의 주성분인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뇌 건강에 매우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와 뇌유래 신경영양인자인 BDNF 수치를 증가시켜 뇌세포 생성을 돕고 기억력 향상에도 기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커큐민은 체내 흡수율이 매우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때 후추가 구세주 역할을 합니다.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 성분은 커큐민의 흡수율을 무려 20배까지 높여준다고 합니다. 카레를 드실 때 후추를 넉넉히 뿌려 드시면 뇌 건강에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꼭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궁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심코 함께 드시던 조합일 수도 있으니 주목해주세요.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바로 베이컨과 가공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소스입니다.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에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 첨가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이 장내에서 발암 물질인 니트로사민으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소스와 함께 섭취할 경우 설탕의 과도한 섭취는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리며 이는 뇌 기능 저하와 인지 능력 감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도로 가공된 탄수화물과 설탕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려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맛은 좋을지 몰라도 뇌에는 치명적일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최악의 궁합은 튀긴 음식과 탄산음료입니다. 튀긴 음식은 보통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높고 고온에서 조리하는 과정에서 최종 당화 산물이 많이 생성됩니다. 이 AGEs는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뇌세포 손상을 촉진시킵니다. 이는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설탕이 가득한 탄산음료를 함께 마시면 급격한 혈당 상승과 염증 반응이 더욱 심화되어 뇌에 이중으로 부담을 줍니다. 설탕이 뇌 기능을 저해하고 기억력 감퇴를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서는 튀긴 음식과 탄산음료의 조합은 되도록 피하시거나 섭취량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양의 술과 고염분 안주는 뇌 손상과 탈수를 유발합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뇌 위축을 유발하여 인지 기능 저하 및 치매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알코올은 뇌 비타민 B 흡수를 방해하여 베르니케 코르사코프 증후군과 같은 신경학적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염분 안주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뇌혈관에 부담을 주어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탈수를 유발하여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술과 고염분 안주를 함께 섭취하면 뇌세포 손상이 가속화되고 뇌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쳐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치매 예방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식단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어떠신가요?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식탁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음식 조합 하나하나가 우리의 뇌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식단을 꾸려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드시면 더욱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알면 쉽죠 채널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